안녕하세요. 쌍맨입니다. 지금부터 인행사체 6장, 사회복지사 1급 OX 기출적보 문제 함께 풀어볼까요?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합니다. 문제 8. 중년기 40에서 64세 A 여성은 에스트로겐의 분비가 감소되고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증가된다. 옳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9. 중년기 40에서 64세 A 여성은 에스트로겐 분비가 증가하고 남성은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감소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10. 중년기 40에서 64세에는 외부세계에 쏟았던 에너지가 자신의 내부로 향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문제도 이어집니다. 혹시 정답이 왜 O인지? X인지 궁금하다면 영상 댓글 대신 쌍맨 연구소 OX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연구소 링크는 설명란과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쌍맨 김진원 교수가 언제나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쌍맨과 계속 함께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